죽음은 사람의 생명이 없어지는 현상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들에게 정해진 일이며 그 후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나는 어디에서 왔는지 어디로 가는지 모릅니다. 나는 왜 존재하는지 어떤 소용이 있는지도 모릅니다. 단 하나 확실한 것은 사람은 언젠가 곧 죽는다는 사실입니다. 가장 모르고 있는 것이 바로 죽음입니다. 딸기가 딸기 맛을 지니고 있듯이 인간은 행복이란 맛을 지니고 있습니다. 돈이 있으면 성대한 장례식은 치를 수 있지만 행복한 죽음은 살 수 없습니다. 문제는 어떻게 죽느냐가 아니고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죽음 자체는 중요하지 않고 한순간의 일입니다. 알차게 보낸 하루가 편안한 수면을 가져다 주듯이 알찬 생애가 평온한 죽음을 가져다 줍니다. 물질적인 것을 추구하는 삶처럼 나쁜 것은 없습니다. 영혼을 살찌우려는 행위보다 자신과 타인에게 유익한 일은 없습니다. 오늘 착실한 삶을 산다면 그것은 반드시 훌륭한 죽음으로 이어집니다. 죽음 뒤에 영원한 삶이 있다고 믿으면 참된 삶을 살 것입니다.